꿈에 본 숫자가 당신의 운명을 확 바꿉니다. 일생에 한두 번 꿈에 나타난 그 선몽의 숫자만 기억하면 로또 1등에 당첨될 수 있습니다. 꿈에 본 숫자 번호를 꾸고 나서 그 숫자를 기억해내기만 하면 틀림없이 로또에 당첨됩니다. 꿈속에서 로또 번호 6개를 기억해냈다면 무조건 그 번호로 복권을 사세요. 틀림없이 1등 당첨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왜 하필 숫자, 꿈을 당신에게 꾸게 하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매일 꾸는 꿈속에 미래를 꿈으로 미리 알려주지만 우리는 그 뜻을 모르거나 무시하고 지나쳐버리는 것뿐입니다. 꿈의 선몽 혹은 예지몽은 복불복이 아니라 미래의 일을 알려주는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임신한 산모가 태몽 꿈을 꾸는 것도 선몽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몽으로 미래의 일을 알려주는데도 지나치는 것은 바보이거나 멍청한 사람입니다. 이런 것을 유행이라거나 미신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한심할 뿐입니다. 꿈속에서 6개의 숫자를 봤지만 5개만 기억하거나 4개를 기억했을 때 그 나머지 숫자를 찾아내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오랜 세월 복권을 연구한 사람으로서 5개의 숫자나 4개의 숫자에 나머지 숫자를 찍어 넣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여기 짧은 5분 동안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은 천운을 얻는 엄청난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선물을 드리는데 당신은 저에게 무엇을 주실 건가요? 큰 거는 바라지 않겠으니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만족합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자, 그럼 꿈에서 본 5개의 숫자를 기억해냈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복권의 숫자 1에서 45까지 중에 1, 2, 3, 4, 5를 꿈에서 봤거나 기억해냈다면 1, 2, 3, 4, 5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만 찍어서 넣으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합니다. 원래 알고 나면 간단하고 모르면 어려운 것입니다. 즉 1, 2, 3, 4, 5에서 6.1, 2, 3, 4, 5에서 7, 1, 2, 3, 4, 5에서 8, 1, 2, 3, 4, 5에서 9를 찍고 그 다음부터 45까지 찍어 넣으면 됩니다. 이미 5개의 숫자는 정해져 있으니 나머지 한 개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3, 8, 15, 33, 36의 숫자를 꿈에 봤다면 3, 8, 15, 33, 36의 1을 찍고 다음 3, 8, 15, 33, 36의 1을 찍고 다음 3, 8, 15, 33, 36의 4를 찍어 넣습니다.
3의 숫자는 이미 꿈에 본 숫자이니 건너뛰고 4를 찍어 넣는 것입니다. 꿈에 본 숫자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를 중복되지 않게 145까지 순차적으로 빠짐없이 나머지 한 개의 숫자를 찍어 넣는 것입니다. 그러면 로또 번호 45개 중 40개가 채워지는 겁니다. 40개면 로또 번호 1개 1,000원이니 4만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무작위로 찍어 넣는 것은 복불복이지만 선몽으로 본 5개의 숫자는 6개를 본 것. 다음으로 1등에 당첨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꿈에서 본 5개의 숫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너무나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복권의 모든 예상번호가 전부 들어간 것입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제가 나이 75세인데요. 15년 전에 두 번이나 숫자 꿈을 꾼 적이 있었습니다. 5개와 4개를 꾸고 나서 무작위로 숫자를 찍어 넣었는데 5개는 3등 150만원과 4등 5만원만 당첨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꿈에 본 숫자는 당첨된 것입니다. 만일 이때 이 비법을 그때 알았다면 두 번이나 1등에 당첨되었을 것입니다. 너무나 아쉬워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도 숫자 꿈을 꾸려고 해도 잘 꾸어지지가 않습니다. 또한 숫자 꿈을 꾼 것 같은데도 잠에서 깨고 나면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에서 깨자마자 메모를 해둬야 합니다. 다음은 4개의 숫자입니다. 4개의 숫자는 꿈을 꾸고 나서 기억해내기는 쉽지만 2개의 숫자를 찍어 넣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권해드리고 싶지 않지만 참고로 알고 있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1, 2, 3, 4, 2 숫자를 기억했다면 1, 2, 3, 4, 5, 6, 1, 2, 3, 4, 5, 7.1, 2, 3, 4, 5, 8, 1, 2, 3, 4, 5, 9를 찍고 9 다음에서 끝번호 45까지 찍으면 됩니다. 다음은 1, 2, 3, 4 찍고 앞에 첫 번째 5, 6을 찍었으니 5, 6을 빼고 1, 2, 3, 4와 7, 8, 1, 2, 3, 4와 7, 9, 1, 2, 3, 4와 70 에서 끝 숫자를 45까지 찍으세요. 그 다음은 1, 2, 3, 4에서 앞에서 찍은 7, 8 숫자는 빼고 1, 2, 3, 4 뒤에 90, 1, 2, 3, 4 뒤에 91 에서 45까지 찍으시고 그 다음은 1, 2, 3, 4 뒤에 앞에서 찍은 9, 10은 빼고 1, 2, 3, 4 뒤에 11, 12, 1, 2, 3, 4 뒤에 11, 13에서 끝자리를 45까지 찍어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1, 2, 3, 4 뒤에 두 자리 중에서 첫째 숫자만 빼고 이어나가면서 45까지 모두 채워주면 복권 1에서 45까지의 숫자가 모두 채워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로또 예상번호가 모두 빈틈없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숫자 꿈이 로또 번호를 선몽하지 않고 다른 일과 연관된 선몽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의 번지 숫자나 금액이거나 어떤 물품의 가격의 숫자 등 말입니다. 자신이 의식하고 있는 일에 대한 숫자를 꿈에서 볼 수 있으니 판단은 당신이 할 일이고 결정도 당신이 할 일입니다. 숫자 5개나 6개는 무조건 구매하십시오. 그리고 인생 역전의 기회를 얻어내기 바랍니다. 선몽이나 예지몽에 대해서 잘 알아보면 많은 이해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